이 새끼 왜 여자친구 있는데 솔로임?
아, 개새끼야. 우이님이 오신 거죠? 그렇죠? 너넨 똑바로 살아. 거울 치료 당하고 있으니까. <laughs> 룩삼 당한 것 같아. 아마 자는 게 아닐까 싶어. 내 생각엔. 깨워 그럼. 미친 새끼야. 안 일어나. 일어나겠냐고 씨발 룩삼 했다니까. 그 말을 못 알아들어? 자? 잔다고? 룩삼님 룩삼 당했네요. 아, 그럴 수 있죠. 이해하죠. <laughs> 내로남불 할 수 없으니까요. <laughs> 나 일단 여러분들이 우이한테 뭐라 안 해줬으면 좋겠고, 진짜로 나는 진짜 괜찮거든?
이 새끼 왜 여자친구 있는데 솔로임?
아, 개새끼야.
룩삼님 이분할인데 왜 야스 안하고 방송하시나요?
케스파컵 보면서 기다렸어. 내가 혼자서 출발하면 똑똑똑 했는데 어머니 나오셔서 뭐야 너 닭눈삼 닭룩삼 될까봐 그러고 케스파컵 보면서 기다렸어.
역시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룩삼 구독이.
그렇지만 그녀는 자는 것 같아.